주식 투자 처음 하시는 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는 게 종목 고르는 일일 텐데요. 전 세계 투자 수익률 상위 1% 안에 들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ETF 투자인데요. 오늘은 정말 간단하면서 결과는 놀라운 ETF 투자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관련 내용을 김나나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톡스토리입니다. 오늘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들, 이걸 가지고 ETF에 대해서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ETF 뭐 정확히 어떤 건지, 그리고 특히 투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왜 이게 괜찮은 선택일 수 있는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어떻게 하면 좀 현명하게 운용할 수 있을까, 이런 실질적인 방법들 위주로 한번 얘기 나눠볼게요.
네, 저도 자료들 쭉 훑어봤는데 내용이 정말 알차더라고요. ETF 기본 개념부터 해서 뭐 전문가들 투자 철학, 실제 전략, 시장 보는 눈, 그리고 초보자를 위한 조언까지요. 심지어 요즘 ETF 시장 좀 과열된 거 아니냐, 뭐 이런 기사까지 있어서 좀 균형 있게 볼 수 있겠다 싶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좀 해보려는 건 이 정보들 속에서 진짜 핵심만 딱 뽑아서 명확하게 정리해드리는 거. 네, 이걸 들으시고 ETF 투자가 뭔지 감을 잡으시고 아, 나한테는 이런 방향이 맞겠다. 이걸 정하시는데 좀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 싶어요. 투자가 좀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ETF를 통해서 좀 더 쉽게 한번 접근해 보시죠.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우선 ETF, 이게 정확히 뭘까요? ETF는 뭐 Exchange Traded Fund, 이걸 줄임말이죠. 우리말로는 상장 지수 펀드. 이름 그대로 거래소에 상장돼 있어서 주식처럼 그냥 사고 팔 수 있는 펀드예요. 그러니까 여러 회사 주식이나 뭐 채권 같은 걸 한 바구니에 담아놓고 그 바구니 자체를 주식처럼 거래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코스피 200 ETF 한 주 샀다 이러면 우리나라 대표 기업 200군데 조금씩 나눠 투자하는 뭐 그런 효과가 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지수 추종이라는 개념인데요. 많은 ETF들이 코스피 200이나 미국 S&P 500 같은 특정 시장 지수 움직임을 그냥 그대로 따라가도록 설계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펀드처럼 여러 군데 나눠 투자해서 안정성은 챙기면서도 주식처럼 실시간으로 사고 팔 수 있는 편리함, 이 두 개가 딱 결합된 거죠.
그렇군요. 그럼 왜 전문가들이 특히 초보 투자자들한테 이 ETF를 많이 추천하는 걸까요? 자료들 보니까 공통적으로 나오는 장점들이 몇 개 있던데요. 제일 먼저 딱 보이는 게 분산 투자가 엄청 쉽다는 거.
네, 그 투자 격언 있잖아요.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ETF는 그 자체가 이미 수십, 수백 개 종목을 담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냥 ETF 하나만 사도 알아서 위험이 분산되는 거죠. 뭐 특정 기업 하나가 잘못돼도 전체 투자금에 미치는 영향이 훨씬 적어지니까요.
초보자 입장에서는 종목 고르는 어려움이나 위험을 확 줄일 수 있으니까 이게 정말 매력적인 거죠.
그리고 수수료가 싸다는 거, 이것도 빼놓을 수 없죠. 보통 펀드는 펀드 매니저가 막 종목 고르고 사고 팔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비용이 드는데 네.
그렇죠. 인건비도 들고.
근데 ETF는 대부분 그냥 지수를 기계적으로 따라가니까 운용 보수가 훨씬 저렴해요. 이게 뭐 당장은 작은 돈 같아도 10년, 20년 이렇게 길게 투자한다고 생각하면 수익률 차이가 꽤 커지거든요.
맞아요. 무시 못하죠. 그리고 거래가 편하다는 것도 장점이고요. 주식처럼 그냥 증권사 HTS나 MTS 앱으로 장 열려 있을 때 언제든 실시간으로 사고팔 수 있으니까요. 펀드는 환매 신청하고 돈 들어오기까지 며칠 걸리는데 ETF는 바로바로 대응이 가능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투자 대상이 정말 다양하다는 거. 주식뿐 아니라 채권, 금, 원유, 뭐 부동산, 아니면 뭐 AI, 전기차 이런 특정 테마까지 ETF로 쉽게 투자할 수 있죠.
와, 정리해보니까 장점이 정말 많네요. 쉬운 분산 투자, 싼 비용, 편한 거래, 투명성, 다양한 투자 대상까지. 특히 바쁘신 분들은 기업 하나하나 분석할 시간 없는데 ETF 하나로 시장 전체 흐름에 올라타는 효과도 보고 시간도 아끼고, 어우, 매력적인데요. 자, 그럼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어떤 ETF를 고르고 또 어떻게 운용해야 할지 그 전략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자료들에서 계속 언급되는 대표 ETF들이 좀 있었죠.
네, 역시 가장 많이 나온 건 S&P 500 ETF였어요. 미국 대표 기업 500개에 나눠 투자하는 거잖아요. ticker로는 뭐 VOO 이런 것들이 있고요. 안정적으로 성장하면서 수익률도 괜찮게 기대할 수 있어서 자료들에서는 장기 투자에 거의 뭐 핵심 자산처럼 추천하는 분위기였어요.
아, 실제로 어떤 자료 보니까 지난 10년간 연평균 수익률이 한 12% 정도 됐다는 시뮬레이션 결과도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100 ETF, 뭐 QQQ 같은 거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이런 미국 대표 기술주 100개에 투자하는 건데요. 아무래도 기술주 비중이 높으니까 S&P 500보다는 변동성은 좀 크겠죠. 근데 그만큼 성장 가능성도 더 높게 보는 거고요. 약간 좀 더 공격적인 성향이시면 이게 더 매력적일 수 있죠.
아, 그것도 시뮬레이션 결과가 있었는데 같은 기간의 연평균 수익률이 18% 정도로 S&P 500보다 높았다는 게 좀 흥미로웠어요.
네, 그렇죠.
국내 투자로는 코스피 200 지수 ETF가 언급됐고요. 우리나라 대표 200개 기업에 투자하는 방식. 근데 어떤 전문가는 국내 시장은 좀 변동성이 크니까 장기 투자보다는 이걸 이용해서 중단기 매매 전략으로 활용해 볼 수도 있다. 뭐 이런 의견도 있더라고요.
네, 어떤 ETF를 고르냐 이것도 중요한데 사실 어쩌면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이걸 어떻게 조합할 거냐, 그러니까 자산 배분이죠.
자료 중에 하나가 되게 재밌는 얘기를 하던데 국내랑 해외 비중을 한 30대 70 정도로 나누는 거예요. 국내 주식 ETF는 약간 단기적으로 수익 내는 뭐 원화 채굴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고 자산의 큰 부분은 좀 안정적으로 길게 갈 수 있는 해외 주식, 특히 미국 주식 ETF에 둬서 노후 대비 장기 투자로 가져가라는 거죠.
오, 굉장히 구체적인데요. 또 다른 전문가는 근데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다. 그냥 핵심 ETF 몇 개만으로도 충분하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미국 전체 시장 대표 S&P 500, 성장성 담당 나스닥 100, 그리고 약간 안정성 보완해줄 미국 장기 채권 ETF 딱 이 세 개 정도. 이걸로도 충분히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가 된다는 거죠.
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 정답이 딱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본인의 투자 목표가 뭔지, 또 위험은 어느 정도까지 감수할 수 있는지, 뭐 나이나 투자 기간 이런 걸 다 따져봐서 나한테 맞는 조합과 비중을 찾아야 한다는 거죠. 자료들에서도 다 그 점을 강조하고 있고요.
네, 맞아요. 자기 기준이 중요하겠네요. 그럼 ETF를 고르고 조합까지 했어요. 이제 이걸 어떻게 굴려나가야 할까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노하우인데 자료들에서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원칙이 있더라고요. 모으는 투자. 주식 투자 제일 어려운 게 언제 사서 언제 파냐 이 타이밍 문제잖아요.
그렇죠. 근데 자료들은 다 똑같이 얘기해요. 시장 오르고 내리는 거 예측해서 딱 맞춰서 사고 파는 거, 그거 전문가도 거의 불가능하다고요. 그래서 대안으로 나오는 게 바로 정액 분할 매수. 영어로는 달러 cost averaging이라고 하죠.
정액 분할 매수요. 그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거죠?
아주 간단해요. 매달 아니면 매주 딱 정해진 날짜에 정해진 금액만큼 꾸준히 원하는 ETF를 그냥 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매달 1일에 50만 원씩 S&P 500 ETF 사겠다 이렇게 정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주가가 비쌀 때는 조금 덜 사게 되고 주가가 쌀 때는 더 많이 사게 되잖아요. 길게 보면 평균 매수 단가가 낮아지는 효과가 있죠. 뭐 시장 타이밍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기계적으로 하는 거예요.
아, 이때 중요한 게 마음가짐 같아요. 내 계좌에 찍히는 평가 금액, 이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에 막 기분 따라가지 말고 내가 가진 ETF 수량 자체가 꾸준히 늘어나는 거에 집중하는 거죠. 자료에서도 주가 떨어지는 시기를 그냥 손실로만 보지 말고 아, 내가 좋아하는 거 싸게 더 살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라고 하더라고요. 세일 기간처럼요.
네, 맞아요. 그리고 그렇게 꾸준히 모은 ETF는 장기 보유하는 게 중요합니다. ETF 투자의 진짜 수익은 사실 단기 차익보다는 장기적인 가치 상승이랑 복리 효과에서 나오거든요.
조금 올랐다고 바로 팔아버리고 싶은 유혹, 그거 이겨내야죠. 어떤 전문가는 진짜 생활비 급하게 필요할 때 아니면 절대 안 판다. 이런 원칙이 있다고 하던데, 아, 이게 장기적인 관점이 얼마나 중요한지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ETF에서 배당금, 즉 분배금 나오면 그걸로 다시 그 ETF를 사는 재투자. 이게 복리 효과를 제대로 누리는 핵심 비결이라고 하고요.
맞아요. 처음엔 작아 보여도 시간이 지날수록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거죠. 다만 이 정액 분할 매수랑 장기 보유가 뭐 만능은 아니라는 점도 좀 짚어야 해요. 어떤 자료에서는 이 전략이 S&P 500처럼 길게 봤을 때 쭉 우상향하는 자산에는 진짜 좋은데 뭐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하거나 방향성이 좀 불확실한 시장, 예를 들어 국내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효과가 좀 제한적일 수 있다. 그러니까 좀 신중해야 한다. 이런 의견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투자하려는 ETF가 어떤 특성인지도 좀 봐야 한다는 거죠.
아, 그리고 투자는 역시 일찍 시작하는 게 장땡이다. 이것도 여러 자료에서 나오더라고요. 사회 초년생 때 빨리 시작하는 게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는지 보여주는 예시가 있었는데, 만약에 20대에 10년 동안 매년 1,000만 원씩만 투자하고 그 뒤 30년은 아예 추가 투자를 안 해도요. 40년 뒤에는 그 돈이 복리 때문에 무려 15억 원 이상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와, 진짜 놀랍지 않아요?
엄청나죠.
그러니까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시작하는 용기. 이게 중요하다는 메시지였어요.
네, 이제 추가로 좀 고려해야 할 점들, 주의점들을 좀 볼게요. 우선 시장 상황 판단 관련해서 뭐 VIX 지수 같은 거 참고하거나 금리 인하 시점을 기회로 보는 분석도 있긴 했어요. 근데 동시에 이런 단기 예측에 너무 매달리기보다는 아까 계속 강조했던 꾸준한 분할 매수, 장기 보유 원칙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고 봐야겠죠.
환율 문제도 있죠. 해외 ETF 투자하면.
맞아요. 미국 ETF 같은 거 투자하면 원달러 환율 변동에 노출되는데 아시다시피 환율 예측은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근데 자료들에서는 장기적으로 보면 환율은 결국 뭐 어느 정도 평균으로 돌아가니까 단기 변동에 너무 신경 쓰지 마라. 오히려 달러 같은 기축통화 자산을 가지면서 원화 자산이랑 위험을 나누는 효과에 더 집중하라는 조언이 많았어요.
초보자들이 빠지기 쉬운 심리적인 함정. FOMO. 이것도 경고했죠. 네, 나만 소외되는 거 아니야. 이런 불안감 때문에 남들 수익 냈다는 거 뒤늦게 막 따라 사는 거. 추격 매수. 이거 진짜 위험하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단기 급등한 건 이미 좀 과열됐을 수 있으니까 조급해하지 말고 자기 원칙 지키는 데 중요합니다.
ETF 말고 다른 투자 대안 얘기도 좀 있었어요. 금 현물 ETF나 비트코인 좋게 보는 전문가도 있었고, 반면에 젊은 투자자한테는 뭐 배당주 별로 추천 안 한다거나 covered call ETF처럼 구조 복잡한 건 잘 모르고 뛰어들지 말라는 얘기도 있었고요.
네. 결국 핵심은 자기 투자 목표랑 이해 수준에 맞는 걸 골라야 한다는 거죠.
아, 그리고 세금. 이거 꼭 확인해야죠.
네.
간단히 말하면 코스피 200 ETF처럼 국내 주식형은 매매 차익에 세금이 없어요. 비과세죠. 근데 S&P 500이나 나스닥 100 같은 해외 지수 ETF 아니면 뭐 원자재, 채권 ETF 이런 것들은 매매해서 번 돈에 15.4% 배당소득세가 붙습니다. 그리고 분배금, 그러니까 배당금 받을 때는 어떤 ETF든 다 15.4% 세금 떼고요. 그러니까 투자하시기 전에 관심 있는 ETF 세금 어떻게 되는지 꼭 확인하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ETF 시장 자체에 대한 얘기도 좀 흥미로웠어요. 어떤 기사 보니까 미국에서는 ETF 종류가 개별 주식 수보다 더 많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뭐 선택지가 많아져서 좋다고 볼 수도 있는데 오히려 너무 많아서 뭘 골라야 할지 모르는 선택 과부하가 온다는 비판도 있다는 거죠.
한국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국내에도 ETF 수가 엄청 늘면서 거래량이 거의 없거나 규모가 너무 작아서 제대로 굴러가기 힘든 소위 좀비 ETF들이 문제가 되고 있다는 지적이 있었어요. 2010년 말에 64개였던 국내 ETF가 지금은 뭐 1000개로 훌쩍 넘었다고 하니까 와, 증가 속도가 엄청나죠.
와.
그러니까 우리가 ETF 고를 때 그냥 이름이나 테마만 보고 혹할 게 아니라 이게 거래는 좀 활발한지, 총자산 규모, AUM은 어느 정도 되는지 이런 걸 좀 꼼꼼히 따져봐야 한다는 거예요. 특히 유행 따라서 막 급하게 만들어진 테마 ETF 같은 거는 나중에 시장 관심 식으면 거래가 힘들어지거나 심하면 상장 폐지될 수도 있으니까요.
오늘 정말 ETF에 대해 A부터 Z까지 깊이 파고든 것 같네요. 핵심을 다시 정리하면 ETF는 분산 투자 쉽고 비용 싸고 거래 편하다. 이게 정말 큰 장점이고 특히 투자 초보자에게 좋은 도구다. 그리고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단기 예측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정액 분할 매수해서 꾸준히 수량을 모아가자. 남들 따라하기보다 나만의 원칙과 목표에 맞게 자산 배분하고 분배금은 재투자해서 복리 효과 누리자. 뭐 이 정도가 핵심이겠네요.
네. 오늘 저희 나눈 얘기들을 바탕으로 청취자분들께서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시면 좋겠어요. 내 투자 목표랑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위험 수준을 생각했을 때 어떤 ETF 조합이 나한테 제일 맞을까? 뭐 예를 들어 미국 성장주 중심, 아니면 전 세계 분산, 아니면 주식, 채권 섞어서 안정적으로. 그리고 왜 그렇게 생각하지? 이렇게 스스로 고민하고 답을 찾아가는 과정 자체가 자신만의 투자 철학을 세우는 정말 중요하고 의미 있는 첫걸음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청취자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 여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또 다른 얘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